전자석 스위치의 작동 불량이라고 처음에 나오죠. 자, 이 스위치가 만약에 작동이 불량해서 제대로 붙지 못할 경우, 얘가 제대로 움직이지 못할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 우리 뭐 맨 처음에 배터리 플러스에서 전원이 들어와 가지고 우리 키 스위치 거쳐서 ST 단자로 들어가서 풀링 코일 먼저 감겨서 plunger를 당겨야 되는데 얘가 제대로 움직여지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아예 그냥 반응이 없는 거예요. 얘가 불량일 경우에는 피니언기를 제대로 밀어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밀어붙여야지만 약간 힘이 떨어진 상황에서도 구동이 가능한데 이거 아예 뭐 끼우지도 못하게 되면은 cranking 자체가 아예 안 되지 않습니까? 회전이 느린 이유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다라고 봐야 되고요. 자, 이번에 이제 기동 전동기의 접지가 불량할 경우에요. 자, 여기 있는 접지가 불량하게 된다. 그럼 접지가 불량할 경우 여기 어떻게 또 다른 저항이 생기겠죠. 접지가 되는 쪽에. 그러면 기존에 사용하던 전원을 사용하던 장치를 보게 되면은 뭐 계자 코일, 여기에 있는 뭐 전기자 코일, 계자 코일에서 전원을 다 써야지만 기동 전동기가 힘있게 돌 수 있는데 여기 저항도 여기 그 접지에 있는 저항도 똑같이 전원을 소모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전류 소모해야 될 게 일부 빼앗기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힘있게 돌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번은 회전이 느린 이유로 맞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3번은 이제 브러쉬가 마모된 거예요. 여기서 이제 브러쉬가 마모가 되어서 접촉이 불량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전류가 흘러 들어가다가 여기서 이제 또 뭐가 생긴다? 저항이 생긴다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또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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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의 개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또 회전이 느려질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자 코일의 단락이라고 표현이 된 겁니다. 자, 단락이라고 하는 표현은 뭐 우리 흔하게 얘기할 때 합선이라고 보시면 된다는 얘기죠. 자, 코일이 원래 이렇게 전류가 흘러 들어온다라면 코일이 이렇게 감겨진다라고 가정합시다. 그럼 전류가 흘러 들어와 가지고 요걸 모든 코일이 다 지나가고 흘러나가야 되는데 만약 여기에 단락이 된 거죠. 그럼 전류가 흘러 들어와서 굳이 저항이 큰 쪽으로 흐르지 않고 저항이 작은 쪽으로 확 다 빠져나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코일을 쑥 이렇게 감겨져 있는 코일을 전부 다 지나가야지만 얘가 자력이 세질 텐데 일부 라인만 지나가고 빠져나가기 때문에 자력이 굉장히 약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 있는 계자 코일이 자력이 약해졌기 때문에 전동기를 돌리는 에너지도 같이 약해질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번 역시 뭐다? 기동 전동기 회전이 느린 이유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전자석 스위치가 작동 불량하게 되면 얘가 안 움직이니까 피니언기를 내보내지도 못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이건 뭐 plunger가 제대로 안 당겨질 거니까 얘가 안 나가지면서 plunger도 안 당겨지니 비단자를 통해서 큰 전류를 쓰기 자체도 힘들어지잖아요. 당연히 이건 회전하지 않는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